저로 이렇게 강의를 들으면서 저도 이렇게 예전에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비즈니스를 처음 배웠을 때, 처음 일을 했을 때 무엇이 가장 힘들었을까? 물론 일도 너무 힘들었어요. <gasps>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이라는 게, 비즈니스라는 게 어렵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그런데 제가 가장 강점은 다른 사람하고 다른 건 딱 하나를 이야기하라면 그건 것 같아요. 긍정적인 사고. 이게 지금은 너무 능수능란하게 하는데 처음 일할 때 제 마음 같지 않은 거예요. 난 너무 일을 쉽게 받아들이고 나는 하겠다고 했는데 내가 전달한 분들은 모두 다 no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 아, 이게 만만하지 않구나, 일이. 쉽지 않네. 그러면 나는 끈기가 있는 사람이니까 나는 이 일을 끝까지 할 수 있을 것 같다. 다른 사람은 포기할 때 나는 끝까지 할 수 있는 인내력이 있다. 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가 커가면서 또 어려움이 왔어요. 가장 큰 어려움이 뭐였냐면 관계였어요. 사람과 잘 지내는 능력? 인간관계라고 하잖아요. 저는 사람을 참 좋아하고 참 제가 의리 있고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 비즈니스는 그게 아니에요. 그 의리가 다가 아니고 내가 마음을 올곧게 쓴다 하더라도 그 마음이 전달이 안 돼요. 그러면 제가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데도 오해를 하고 오해를 뛰어넘어 저를 곡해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대면해야 된다는 게 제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책을 읽다가 메리케이 애쉬 여사님이 카네기 리더십을 4번을 졸업했다라는 책을 읽었어요. 그리고 제가 바로 카네기를 등록했어요. CEO 과정을. 그때 요금이 너무 비싸가지고 일반 과정이 아니라 CEO 과정이어서 몇백만 원 했었어요. 그런데 그 과정을 받는 동안 아, 내가 사람과의 관계하는 스킬이 부족했구나. 저는 마음으로 다 하면 그 마음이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너무 하수들이 하는 거. 그건 비즈니스로 연결될 수 없는 거를 깨달았어요. 어디에서 깨달았냐면 교육 중에. 그래서 정말 그 교육은 제가 비즈니스 지금 20년 하는 가장 보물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부족하면 끊임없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또 제가 함께 하는 분들하고 적용하고 그 다음에 커서는 조직에 적용하고 아직도 아직도 배울 게 너무 많습니다. 더 배우고 싶은 게 너무 많습니다. 근데 저희가 좀 이렇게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또 우리 3P 자기경영연구소와 함께 한다라는 건 저희 그룹의 가장 큰 보물이고 혜택이라는 건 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